안녕하십니까. 쓴소리박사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행복한 노년, 행복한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 젊은 사람이 들을 때는 좀 식상하고 서글픈 이야기가 될 수 있겠지만은 누구나 나이 들면은 노년이 오고 또 노년이 오면은 이 세상을 하직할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피할 수 없는 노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그 노인학자인 폴라니가 행복한 죽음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돈 한 푼 남기지 말고 내일 죽는다면 오늘 1달러까지 다 쓰고 가야 그 행복한 죽음을 맞이한다. 이런 말씀을 해서 저는 그 상당히 좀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쓴 논문에도 여러 번 인용을 했던 바가 있는데요. 왜 그 폴라니라는 학자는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쓰라고 그럴까요? 저는 이제 그 의미를 종부세에 요즘에 고지서를 받고 나서 좀 상당히 좀 그 부담스러워 한다. 이러면서 걱정하는 사람들이 좀 주위에 있어서 그분들한테 저는 이제 폴라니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 당신이 현재 쓰려고 하는 돈이 없다, 수중에. 그러면서 수입도 없는데 어떻게 종부세를 내란 말이냐, 이렇게 불평을 하고 있는데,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아파트를 팔면은 당신이 죽을 때까지 여행하고 부부가 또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요양병원에 가서도 구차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우리나라의 노년을 가만히 보면은 그 자산이 있어요. 종부세를 낼 정도로 돈이 있는데도 그냥 그 자식 상속을 위해서 그 집 한 채는 남겨야 된다 이러면서 궁핍한 생활을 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저는 안타깝게 생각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이웅렬 코오롱 그룹 회장께서 조기에 이제 은퇴를 하면서 금수저를 포기하고 자기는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겠다 해서 저는 박수를 쳤습니다.
그래서 쓴소리 박사가 박수 쳤다면 이건 대단한 용기와 그 마음가짐이 필요한데 저는 상당히 고무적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보면서 언론에서 그 보도를 보면서 굉장히 그 실망을 금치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은 상속세 탈루 문제로 검찰 조사를 앞두고 그 그룹에 이렇게 부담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아 가지고 그 재벌 회장 자리를 조기에 은퇴하지 않았나, 그런 의심이 들더라는 거죠. 누가 뭐라 해도 그 재벌의 회장은 정년이 없는데 63세에 그만둔다라고 하면은 정말 굉장한 용기와 배짱이 필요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늘 왜 그 사람들은 그 재산을 자식한테 물려줘야 하느냐. 또 자식한테 물려주면은 그걸 상속세를 내고 정당하게 받아야 되는데 또 그 상속세에 또 그 법을 위반하고 그래서 불려다니고. 그래서 저는 제가 내리는 결론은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 상속을 하지 말자. 오히려 그 재산을 상속하게 되면은 자식이 이런 고초를 당하게 되는데 굳이 그 상속을 하려고 해가지고 또 후손한테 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이러는 거, 이건 정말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짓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그 행복한 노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종부세를 낼 정도의 자산가라면은 당장 그 능력이 없다면은 자식 걱정하고 상속하려고 해서 자식들 간에 분쟁이 일어나고 이런 그 곤란한 지경을 후손한테 남길라 하지 말고 그 바로 처분해서 그 안락한 노년을 보내면서 또 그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기부하고 이런 방향으로 나간다면은 훨씬 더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고 있나요?
자식이 정말 그 피땀 흘려서 자기 힘으로 두 발로 설 수 있도록 그 부분에 역점을 둘 것인가, 아니면은 자식한테 재산을 남겨주고 자기는 그야말로 궁핍한 생활을 하면서 노년을 그렇게 어렵게 보내는 것을, 어느 것을 선택합니까? 저는 그 심각하게 고민을 해서 폴라니의 그 말대로 내일 죽는다면은 오늘 단돈 10,000원도 남기지 말고 다 쓰고 저 세상으로 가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면 어떻겠는가, 이런 그 제안을 하면서 오늘 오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